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어, 엘지 컴퓨터를 사용하시는데요. 아주 오래됐어요. 그런데 어, 동영상 강의를 듣는 용도로 사용하시는데 자꾸 멈춘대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한번 출장을 가봤고요. 주변기기 반응을 보면서 이제 원인이 뭘까 어, 찾고 있는데요. 어, 키보드에 넘버 락 버튼이 전혀 작동을 하지 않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접촉 불량일 가능성이 크죠. 그래서 일 차적으로 이제 컴퓨터 덮개를 열고 어, 내부를 먼저 확인했는데요. 구성은 굉장히 단순하고 어, 내부가 아주 깔끔해요. 음, 그래도 한번 메모리 쪽을 어, 조치를 해봤어요. 일 차적으로. 그런데 어, 전혀 개선이 안 되더라고요. 원인은 다양해요. 어디서 발생했는지도 솔직히 지금까지는 확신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파워에, 파워 서플라이에 테스터기도 연결해 봤는데 어, 보시는 것처럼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한번 어, 부품 클리닝을 한번 해보기도 했어요. 어, 메인보드에서 씨피유를 제외하고 어, 다 분리를 했고요. 당연히 어, 메인보드도 솔을 이용해서 깨끗이 털어내고 어, 묻어있는 써멀 그리스도 잘 닦아줬고요. 씨피유 쿨러는 다시 써멀 그리스를 재도포해주고 어, 장착을 했고요. 메모리 역시도 지우개를 이용해서 어, 금으로 도금된 어, 접점 부위를 잘 닦아줬어요. 어, 클리닝 작업은 쉬워요. 어, 다시 조립할 때 실수를 많이 하셔서 그러는 건데 간단한 작업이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화면이 잘 나오고 있죠. 어, 윈도우 오류 복구 창이 뜨긴 했는데요. 어, 표준 모드로 시작을 하니까 부팅이 정상적으로 되더라고요. 어, 시간이 없어서 사진을 많이 찍지는 못했어요. 음, 암튼 현장에서 바로 해결을 해드렸어요.